오, 야, 시작하자마자 1광이 찾아오네.
Die.
콜.
하프.
받아요.
뭔지 얼마나 됐다고 배고프네.
받아요.
야, 일곱 끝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기본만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일곱 끝.
일곱 끝.
니캉 내캉만. 아, 제발.
졌다고 울지 말길.
제발. 와, 죽이네.
오케이.
팝.
이 정도는 돼야지.
달려요, 달려.
이 정도는 봤죠?
장땡.
아이씨.
일땡. 아, 졌어요, 졌어.
아니, 이씨.
달려요, 달려.
콜.
다이. 바꿔.
하프.
아니, 빙땡을 줘놔놓고 장땡을 주는 게 어딨노?
이 정도는
다이.
오.
아이.
빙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아, 또 꽉 치네.
암만 내 안
<laughs>
받아요. 가보.
죽는데. 하보.
와, 킹 받네. 와, 이건 아니지.
큰 판에서 한바탕 놀아볼까요? 세 끝.
이땡. 하프.
죽어요.
콜.
다이. 바꿔.
오, 야.
역시 딱 붙으라니깐.
버터.
올려.
다이.
하프.
뭐지?
하프.
버터.
못 먹어도 고.
올인 박아라. 내가 지진 않을 것 같다.
오케이.
<laughs> 야, 구땡 주고 광땡은 좀 심하게 심했네.
18 광땡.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
그래도 좀 먹긴 묻네. 많이는 못 먹었어도 좀 묻네, 야. 아따.
하프. 하프.
죽어.
하프.
달려요, 달려. 콜. 바꿔.
이 정도는 봤죠?
이야, 큰일 났네.
다이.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.
콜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가보. 가보.
니캉 내캉 둘 중에 하나 먹는 거니까 괜찮다. 둘 중에 하나잖아.
졌다고 울지 말길.
제발, 제발.
이야, 안녕하세요.
야, 광땡이 나오네.
너무 납셨어.
오, 야, 땡 암행어사네. <laughs> 야, 암행어사. <laughs> 야,
이 정도는 봤죠?
다이.
이거 대박이네, 대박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
받아요.
나는 죽었다 생각했더만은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다이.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.
죽어.
다이.
그냥 드시오.
제가 먼저 감사합니다. 대박 축하. 18광땡이야.
다이.
무좀 들었어?
하프.
받아요. 바꿔.
받아.
야, 또 광땡이 나오네.
역시 붙으라니깐.
버텨.
올려.
다이. 다이.
콜. 가보.
13 광땡이요.
감사합니다. 광땡입니다.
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
감사합니다.
하프.
하프.
콜. 콜. 하프.
죽어. 콜.
받아요. 콜.
이야, 또 장삥이네.
이 정도는 해야지.
어머야, 차는 뭔데 저렇게 달리노?
다이.
가도 되겠는겨?
장삥.
멍텅구리 구사.
멍구사. 아, 죽었으면 또 약오를 뻔해.
이야, 이거
제발. 이야, 멋지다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멋지다, 멋져.
다이.
콜.
내 끝.
한 끗.
아슬아슬하게 이기네요.
아, 하프 때릴걸. 하프 때렸으면 다이 눌렀겠는데. 아, 한 끗 들고 도저히 못 때리겠더라.
다이.
적으면 치즈 뭐 추가해준다 하길래 추가달라 했는데 치즈 추가 안 해주대? 그래도 리뷰는 해줬어요. 별점 5개 주고.
하프.
받아.
뭐 군대에서 뭐 밥 맛있길 바라면 안 되고, 군대에서
하프.
그냥 끼니 때우는 수 있게만 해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가야 되지.
구삥.
어쩔 수 없어. 약간 깜빵 같은 데니까. 강제로 가 있는 데니까.
하프.
하프.
그래도 그 군대 있으면 새끼라도 챙겨주지. 밖에 있는 사람, 내 같은 사람은 밥도 아무도 안 챙겨줘요.
빙.
누가 챙겨주나.
다이 막걸리 한 잔 먹고.
승부예요. 이 정도는 장땡.
감사합니다. 야, 돈을 갖다 바쳐주시네.
그러니까
<laughs> 돈을 갖다가 박아주시네. <laughs> 아유, 저 일주일 누워 있었는데 일주일 격리됐다고 돈도 주는 것도 없잖아요.
죽어.
여기까지요.
10만 원 준다 하던데 그건 또 언제 받으러 가는 거.
콜. 일곱 끝.
여원 도시공학인데 복학하고 다른 과로 전과.
하프.
그 다른 과는 어디 가려고 하십니까?
콜. 때 모여 있으니 적적하진 않구만.
궁금하네.
슬슬 워밍업.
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.
콜. 일곱 끝.
멜로님 쏘야. 뭐 찜닭도 있고 뭐 솔직히 난 군대리아 다 맛없다 하는데 난 군대리아도 맛있더라.
어맹어선 없지요.
그래가 저녁에 뭐 밥도 사주고 뭐 술도 사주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미안하지 뭐.
하프.
마음이 타지까지 데리고 나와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일시키고 그것도 일 안 하고 들어가면 또 할 것도 없다마는.
하프. 콜. 이 정도는 봤죠?
어.
야, 이씨 돈을 몇십억 태웠는데 내 것 주고 앉았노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 다이.
잘한다 한게임.
콜.
다이. 구삥.
아싸 칠땡.
오, 야, 축하해줘야지. 이 정도는 축하해줘야 된다. 야,
하프.
죽어. 하프.
받아.
콜.
바꿔.
<laughs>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다이.
쿼터.
이제 6분 남았는데 좋아요 6개만, 6분 동안 6개만 나오면 내가 이벤트 할게요.
죽어. 콜.
뭐 그래도 매주 주던 걸 안 줄라카이 그것도 좀 그렇네.
더 크게 놀아볼까?
이 정도는 봤죠?
다이.
콜, 하프.
많은 사람들 이벤트 기다리고 있어요. 혹시 내가 좋아요를 안 눌렀다 싶으면 왔다 장땡.
아싸!
이 정도는 기본이라고.
이 정도는 하프.
오, 야, 이야, 왔다. 설마 광땡은 아니겠지?
다이.
설마 광땡은 아니겠지?
얼씨구 장땡 덤벼!
야, 더럽다. 나 안 한다.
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
나 안 해. 나 안 해. 와, 마지막에 이렇게 가나요?